성능 가격 둘 다 좋은 정수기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역대급 세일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지금 가성비 정수기가 특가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 제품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에스케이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역대급 최저가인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매 좀 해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넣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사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타임 세일을 무려 오십육만 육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면 와우 전용 할인을 이십팔만 이백육십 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가격 처음이시죠? 이백사십이만 구천 원 SK매직 원코크 얼음 정수기 제품을 백오십팔만 팔천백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팔십사만 팔백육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영상을 늦게 보셔서 세일이 끝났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다시 세일을 하면 제가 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일가를 빠르게 알기 위해선 구독 누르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빠르게 아실 수 있는 거 아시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정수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출수구 높이 조절 기능입니다. 정수기는 편리함을 위해 사용하게 되죠. 이때 고려해야 할 부분이 또 있는데요. 바로 출수구의 높이 조절이 가능한지입니다. 정수기를 사용할 때 그릇, 냄비, 높은 텀블러 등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용기에 물을 따르게 되는데요. 이때 출수구의 높이를 조절이 불가능하다면 계속 잡고 있어야 하는 불편함이 발생하겠죠. 따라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직관적이고 간편한 조작 방식으로 정수기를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터치 디스플레이, 자동 센서, 물 온도 조절 등이 기능이 있으면 편리합니다. 세 번째는 위생이겠죠. 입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 위생이 가장 중요한데요. 필터 교체가 쉽고 간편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필터 교체 주기가 길고 필터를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정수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공간 활용도입니다. 막상 구매했는데 놓을 공간이 없으면 안 되겠죠. 요즘은 슬림형으로 공간과 디자인 둘 다 잡은 제품이 많으니 놓을 공간을 미리 확인하신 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SK매직 원코크 얼음 정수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출수구의 높이 조절은 가능할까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이지 트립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출수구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여 다양한 크기의 컵이나 용기에 물을 따를 때 편리합니다. 두 번째, 조작과 위생 부분 어떨까요? 조작 부분은 스마트 모션 센서 기능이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손을 가까이 대면 자동으로 출수구가 열리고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센서가 자동으로 꺼져 위생적이며 스테인리스 집수관을 사용하여 사중 안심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위생을 담당하는 필터 교체 부분은 쉬울까요?
필터 교체를 할 때를 기억하고 있지 않다는 점이 필터 교체를 원활하게 하지 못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필터 교체가 쉽고 간편하며 필터 교체 주기를 알려주는 기능도 있어 기억하지 못해 필터 교체 시기를 놓칠 가능성을 막아줍니다. 시기를 알려주니 놓칠 일이 없겠네요. 또한 매년 새 아이스룸으로 교체해주어 위생 부분을 더욱 신경 썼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SK 얼음 정수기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얼음 정수기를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